머리카락 염색을 쉽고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머리카락을 영역 선택하기 위해서 Quick Selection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닫기 대괄호와 열기 대괄호 키를 눌러서 브러쉬 사이즈를 조절하시고요. 여기서는 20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카락을 드래그해서 영역을 선택해 주실게요. 얼굴 부분은 영역을 제외하겠습니다. Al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영역을 제외를 해줄게요. 이 영역을 조금 축소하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메뉴에서 Modify Contract 선택해 주시고요. Contract by 7 입력하고 OK에서 축소를 해 주실게요. 머리꼬리 부분은 추가로 드래그해서 영역을 선택해 주시고요. 역시 Alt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제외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solid를 생성하도록 할게요. Layer 패널 하단에서 Adjustment Layer 아이콘을 클릭하시고요. Solid Color를 선택해 주시고요. 컬러는 핑크색으로 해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OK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Blend Mode Normal 목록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Soft Light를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다음 Layer Mask Thumbnail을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이때 어떤 메시지가 나오면 OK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Properties 패널에 Feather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증가시키겠습니다. 이때 이미지를 관찰하면서 핑크색이 바깥으로 나가지 않는 부분까지 수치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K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살 부분으로 침범된 염색 색상을 지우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Foreground Color를 검정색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Brush Tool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닫기 대괄호 열기 대괄호 키 눌러서 브러쉬 사이즈를 70 정도로 조절한 다음에 살 쪽으로 침범한 부분을 드래그해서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머리카락 염색을 쉽고 빠르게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